왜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저렇게 고비 풀린 망아지처럼 국무회의에 가서 그냥 우리 대통령님 앞에서 할 말 못할 말 하는가 봤더니 처음으로 이분이 국무, 대통령 앞에서 국무회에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난해 칠월 삼십일일 임명장 받자마자 검은 부츠를 신고 과천의 방통위 가가지고 그날 김태규 부위원장하고 둘이서 케이비에스 이사진과 방문진 이사진을 날림으로 팔십 몇 명을 두 시간에 다 스크린했다고 하면서 지명을 해버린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바로 이틀 뒤에 수요일 날 그랬는데 금요일 날 탄핵을 해버렸어요. 탄핵을 해가지고 네.
아.
이 사람이 국무회의에 갈 틈이 없었어요.
어. 아.
그러다가 올해 일월 이십삼일 날 이제 복귀를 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대통령 앞에서는 자기가 말할 기회도 없었고 정말 대통령다운 대통령을 만나니까 다 들어주니까 그냥 이렇게 예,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건데 멀지 않았어요.
어. 아, 너무 신났구나. 들떴어. 어.
왜냐하면 지금 고발돼 있는 것도 많고 그래서 국민에 대한 충직함, 실용주의, 통합 모든 걸 다 갖추셨어요.
네. 아. 와.
그죠? 그러니까 지금 지지율이 지금 하늘을 뚫을 것처럼 올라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 후원 계좌 판넬 사진도 인기 영합으로 이재명 대통령과 <laughs> 같이 찍은 사진 바로 활용을 하시네요.
네. 아니 이 사진은요.
네.
그때 대통령님이 이제 저 당선되고 의총할 때 어. 예결위의장에서 사진 찍자고 해서 찍은 사진이고요.
그때 찍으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 방에 가면은 방문을 의원회관에 제 방 문 열자마자 대통령이랑 저 크게 사진 찍은 게 있습니다. 그건 당대표 물러나실 때 뒤에 배경이 좋거든요. 거기 독립투사 사진이 있거든요.
네.
그림이 궁금하지 않으시구나.
네.
한참 설명했는데 표정들이 안 좋아서 <laughs> 그 사진이 제 방 문 열면은 그냥 보입니다.
아니, 아니, 네. 어.
제 지역 사무실에 가도 문만 열면 보입니다.
아.
아, 인기 영합이 아닌 거고 제가 진짜 존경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마음에서 우러나서.
네. 아. 네. 진짜 궁금한 게 뭐냐면 윤석열이가 그렇게 기싸움에서 얻을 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그냥 이겨먹고 싶은 거예요, 검사들은.
아, 그냥 자기 성질이에요.
자기 성질이에요. 검사들 대부분 그래요.
아.
이 말싸움에서 이겨야 된다. 그리고 그것이 아. 조사로도 이어져요. 기싸움에서 밀리면은 뭔가 술수숙 뭔가 다 얘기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되거든요.
앞으로 형법에 체벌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 진짜 이거를 내가 지켜보기가 너무 힘들어. 뭐 십 분 늦으면은 깃방망이 열 대라든지 뭐 잊지 않고서 내가 돌아버리겠어요.
아니, 실제로 저희 검사들이 극단적으로 태형 도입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해요.
아, 그런 얘기는 제 입으로만 하겠습니다. 예, 예.
저는 이제 윤석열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으로서 전쟁을 일으킬 거라는 생각을 계속했어요.
어. 네.
저는 윤석열 스타일상 이 전쟁을 일으켜서 국민의 관심을 외부의 적으로 돌리면서 계엄을 할 거라고 이런 절차를 밟을 거라고 생각했고, 이게 무인기하고 이런 것들이 어, 내란을 저지르기 전에 북한을 자극해서 뭔가 그 무력적인 충돌 이런 것들을 어, 바-, 그 만들고, 그리고 나서 그 국가가 혼란한 상황, 정시, 전시 이에 준하는 사태를 만들어서 비상계엄의 요건을 만들려고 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윤석열 입장에서는 너무, 어, 예상했던 대로 당연히 이 부분은 그랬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의 유력한 증거가 나온 거예요.
네. 네.
사실상. 그래서 아마 외환 이 부분, 일반 이적 이런 부분들도 구속영장 범죄 사실에 들어가기만 하면 어, 이 부분은 굉장히 법정형이 뭐 내란죄하고 마찬가지로 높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굉장히 이제 구속 가능성이 높아졌다. 굉장히 빨리. 어, 그래 보, 그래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예.
이 증거가 나와가지고.
대한민국에서 띄운 걸 확인시켜주고 그걸 쏘게 하고 그러고 나면 전쟁 일으키려고 했던.
와.
예.
근데 만약에 윤석열이가 걔네들 자극해갖고 전쟁이 일어났다는 사실 우리가 다 알더라도, 그러더라도 윤석열이가 계엄을 선포하면 우리는 알더라도 반대하기가 애매한 거예요.
아니 <laughs> 참나.
그때는.
그렇죠.
계엄은 안 돼, 반대한다? 그러면 그냥 완전히 우리는 빨강이로 몰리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
내란범이 되는 거죠, 오히려.
네.
그래서 그 전쟁에 준하는 상황을 그들이 만들려고 했는데 그것을 북에서도 대응하지 않았고 그것을 바로 알아챈 사람들이 비상계엄을 얘기하고 끌어내리는 작업을
맞습니다.
네.
저희들이 했던
김,
네.
거죠.
김정은이 그 당시에 윤석열 정신이 온전치 못하다 이런 말을 했었죠.
음. 네. <laughs> 그런 것 하나하나 다 액자로 담아놓으셨습니다.
제대로 파악하고 있었네. <laughs>
<laughs> 윤석열 누가 욕한 거는 다 수집해요.
예.
네. 예, 하나도 안 놓칩니다.
예.
그래서 대응을 안 한 거예요.
맞아.
어.
김정은 입장에서요.
아.
네.
네, 고맙습니다.
이게
네, 친윤 검사의 등용은 검사들한테 굉장히 나쁜 시그널을 주고 있어요.
네.
누가 독립운동합니까?
음.
앞으로. 그래서 이 검사들이 제대로 강직하게 자신의 복무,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검찰 개혁에 검사들이 발맞추어서 국민들이 바라는 검찰권을 행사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데 동참하도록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이 검찰 인사, 정치 검찰 해체, 친윤 검찰 해체가 시작이다. 안 그러면은 개혁 입법만 해서 개혁이 된다면 한동훈 지금 법무부 장관 쓰시고 내란숙의 윤석열 놀고 있던데 검찰총장 다시 해도 돼요.
네. 아유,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정치 검찰을 반드시 해체하고 그 자리에 제대로 된 강직한 반윤 혹은 무색무취한 그냥 평범한 검사들이 개혁을 동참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된다.
네. 아유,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개혁 인사를 하셔야 된다.
네.
그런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당연합니다.
어, 임은정 검사는 뭐 많은 국민들이 알다시피 그 검찰 내에서 자기 목소리 냈던 개혁적인 검사이죠.
아. 네.
임은정 검사가 삼십 기예요.
음.
그러니까 동기들은 이미 옛날에 다 검사장 승진하고 고검장 앞두고 있고 그렇게 늦, 늦은 거죠.
아, 그래요? 아, 늦은 거예요, 그럼 이번에?
그래서 지금 동부지검장이 영전이 아니고 임은정 검사 같은 경우에는 검찰국장이나 서울중앙지검장을 보내서 이 검찰개혁 국면에서 중책을 맡도록 해야 된다.
아. 아.
동부지검장으로 저는 밀려난 것은 조금 굉장히 아쉽다. 임은정이 승진해서 어, 좋기는 하지만 그, 그런 좀 생각이 좀 들고 저 중에서 아마 그 김태윤 검사 같은 경우에는 윤석, 윤석열 감찰 징계 국면에서 저하고 끝까지 같이 했던
어. 네. 네. 아, 또. 아, 김태훈. 아, 그래요?
어.
검사인데 승진했죠. 이번에 그 한직으로 밀려나 있다가 삼 년 전에 그 도이치모터스 무혐의에 반대했던 검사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 김태훈과 임은정이 승진 인사는 했지만 이번에 전반적인 검찰 인사는 친윤 검사들의 그 어, 어쨌든 장악, 검찰 장악을 나타낸다.
음. 어.
그 대표적인 사례가 서울중앙지검장의 정진우 검사는 그 한명숙 총리 감찰을 했던 임은정 검사에 대한 보복 수사를 하고 기수, 그리고 검사장으로 승진한 윤석열 정권에서, 그리고 한동훈 채널A 사건을 무혐의했던 대표적인 친윤 검사입니다.
대표적으로 아, 정진우 검사. 아. 네, 정진우 좀 사진 좀 올려주세요. 정진우 이번에
네.
중앙지검장.
서울중앙지검장에 임명이 됐는데 이 사람이 어, 채널 음.
임은정 검사에 대한 임은정 검사에 대한 보복 수사를 하고 그 공으로 검사장으로 스-, 윤석열 정권에서 승진한 친윤, 대표적인 친윤 검사입니다.
음.
한동훈 검사장의 채널A 사건을 무혐의한, 한동훈을 무혐의해준 친윤 검사이고요.
무혐의.
인상은 참 좋게 생겼죠.
아.
그 다음에 그 저 검찰국장으로 된 성상헌 검사는
아, 검찰국장, 법무부 검찰국장입니다.
네, 검 검찰국장은 전국의 수사 상황의 정보 보고를 매일 받는, 그리고 검찰의 예산, 인사를 모두 관장하는 아주 검찰의 핵심 보직이죠. 중앙지검장, 검찰국장, 대검차장은 검찰 빅쓰리입니다. 저 성상헌 검사장, 그 검찰국 신임 검찰국장은 어, 송경호 친윤 어, 송경호 사단의 일 차장 검사를 하면서 윤석열 감찰에 대한 추미애 장관을 겨냥한 것으로 보이는 보복 수사를 하고 검사장으로 영전한 대표적인 친윤 검사입니다.
음. 아.
그래서 성상헌이 검찰국장이 된 것은 이후에 검찰 인사가 친윤, 검찰주의자들이 검찰을 장악할 것이라는 포고를 보여주는 거죠.
네.
그리고 그다,
잠깐만요. 자.
어.
하, 나머지 한 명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노만석 대검차장, 빅쓰리 중에 지금 마지막인데요. 노만석 대검차장은 친윤 특수통 검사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권에서 검사장 승진하고 최근에 그 심우정 검찰총장을 마약부장으로 보위하면서 심우정이 그 윤석열 그 내란수괴 구속 취소 즉시항고 포기 다, 당시에 그 대검 부장회의의 그 멤버입니다.
음. 어. 네네.
그러니까 내란수괴 풀어준 사람이죠.
아.
저 사람이 대검 차장으로 전국의 검찰청의 수사 지휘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수사 농단이 이루어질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인물이 지금 대검을 장악했다.
네.
그래서 친윤 특수통이 대검 차장으로 임명된 것은 굉장히 위험한, 우려되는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저 대검 차장 자리는 나중에 검찰총장 후보가 또 될 수 있는 자리예요.
네. 네.
그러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됐을 때처럼 윤석열 시즌 투가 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어, 상황이 될 수 있다.
음. 네. 그래서 안 해도 돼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재명 정부, 저, 정부가 그 실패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호루라기를 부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검찰개혁은 개혁입법을 통해서 이제 추진을 할 텐데, 이 검찰주의자들은 지난번 한동훈 그 장관의 시행령 정치, 시행령 수사를 보셨잖아요.
음.
공소청 수사청으로 만든다 하더라도 디테일하게 계속해서 농간을 부릴 수 있는, 그러니까 검찰의 주요 이 의사결정을 하는 자리에 저 검찰주의자 친윤들이 장악을 하고 있는 것은 저는 좀 우려스럽다.
그렇지. 맞아. 맞아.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그러면 검찰의 이천삼백 명 검사 중에 친윤 아닌 검사가 누가 있냐, 누구를, 누구를 도대체 쓰냐. 그렇지 않습니다. 친윤은 오히려 매-, 굉장히 수가 적다. 그리고 그들이 지금 의사결정을 하는 자리에 모두 장악하고 있어서 그렇지, 오히려 이의제기를 하시려면 친윤을 고립시키는 것을 하시고, 과거에 반윤하다가 그 한직으로 밀려나 있는 똑똑한 그 검사들이 모두 법무부 대검 막 이런 중앙지검 근무했던 검사들이에요.
음.
무능한 검사들이 아니고, 그 법무연수원, 서울 뭐, 그 서-, 법무연수원 고검, 어디 지검의 인권보호관, 중경단, 임은정 검사가 중경단 검-, 부장검사였잖아요.
어. 네.
이런 데 거-, 있는 검사들로 판을 뒤 바꿔야 된다. 그러면 이런 검사들이 주요 보직을 차지했을 때는 굉장히 검찰 개혁에 대한 개혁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검찰을 통솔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굉장히 충직하게, 충실하게 이 정부의 에, 개혁에 말-, 발맞추는 검찰, 공소청, 수사청으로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다음 인사가 이제 많이 남아 있잖아요.
네.
이제부터라도 그런 개혁적인 인사를 하시면 좋겠다.
네.
분명히 있고, 그리고 반윤했던 검사들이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음. 지금도 남아 있고 중책을 맡으면 열심히 잘할 수 있습니다. 저 친윤 검사들이 왜 그 중요한 자리에 들어가 가지고 불안에 떨게, 국민들이 지금 불안한 상태예요. 무슨 짓을 할지.
네.
서울중앙지검장에 정진우가 가가지고 김민석 후-, 총리의 사건 어떻게 할지 불안했잖아요. 했잖아요. 근데 정진우가 가서 또 불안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는 개혁적인 인사를, 이 다음부터는 개혁적인 검사들을 등용하시라.
네.
그리고 꼭 반윤이 아니더라도 친윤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에 복무했던 검사들을 굳이 써서 그 검사들로 이의제기를 할 필요는 없다. 이의제기가 아니라 이 친윤들은 또 친윤을 불러와요. 음. 이 그러니까 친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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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친윤으로 장악한단 말이죠.
네네네.
이의제기가 절대로 될 수 없다.
네.
그리고 지금 검찰 인사를 맡고 있는 민정 라인이 친윤과 혹시 가까운 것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좀 보시고, 이 성상헌이나 뭐 정진우나 노만석이에 대한 스크린이 분명히 돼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내란수계 풀어준 대검 부장회의 멤버였단 말이에요, 노만석이.
노만석.
그런데도 어떻게 대검의 차장이 될 수 있습니까? 대검 차장은 이인자예요.
노만석.
그러니까 그런 스크린을 제대로 좀 했으면 좋겠다. 앞으로는 개혁 인사를 위해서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동
근데 이 동부지검장은 또 검찰개혁에 대해서 한마디 했네요.
네, 수사 없는 기소는 공소권 남용으로 기소 없는 수사는 표적 수사, 별건 수사로 이어질 위험이 있다고 했습니다.
웃기는 소리 좀 하지 말라고.
뭐 좀 전해주세요, 가서.
<laughs> 제가요?
아니, 수사 기소권 동시에 쥐고 표적 수사, 별건 수사 밥 먹듯이 해치운 게 바로 자기들 윤석열 검찰이에요.
네.
뭐라고 했습니까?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추진될 경우 예상하지 못한 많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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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어, 틀렸어.
네.
택도 없는 소리예요. 택도 없는 소리. 어려운 개혁일수록 시한과 방향을 분명히 미리 정하고 가야 하는데 그렇게 미리 정해도 중간에 온갖 난관에 부딪히는데 시한과 방향마저 없애라니 택도 없는 소리예요. 택도 없는 소리. 우리나라도 칠십 년 전에 형사소송법 만들 때 수사 기소 분리해야 한다는 걸 알았어요. 근데 왜 검찰한테 둘 다를 줬느냐. 그때는 이제 일제에서 해방된 직후란 말이에요. 친일파들이 경찰에 가득했어요. 그런 경찰에게 수사권을 주는 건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분리해야 하지만 일시적으로 그 친일파들이 정리될 때까지 수사 기소를 다 검찰한테 주자. 그래서 일시적으로 줬는데 둘 다 가지니까 힘이 막강하잖아요. 힘이 막강하니까 그걸 안 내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당연히 자기 건 줄 알고.
뺏기도 어렵겠네요.
뺏기가 어려워서 칠십 년을 못 뺏은 거예요. 수사 기소 분리가 너무 당연해서 전 세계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데 폐가망신하게 만들어야 돼요. 다시는 공무원은 물론이고.
법의 국적은 이제 이건태 의원님 발의하신 게 있고 김용민 의원 발의한 게 있고 그 중간에 제가 발의한 게 있어요. 세 가지. 이 세 가지 빨리 병합심사에서 통과시켰으면 좋겠고요. 검찰 과거사 진상조사 그 법도 통과시키고 그와 관련해서 그 제도적 뒷받침을 그 김승원 의원 말씀하신 대로 공소시효 그런 범죄는 배제하는 거.
예.
세 개 세트가 쭉쭉쭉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검사가 공무원이고 주어진 권한인데 그걸 가지고 특정인을 죽이려고 막 조작하고 만들어내고 주변에 괴롭히고 그래가지고 증언을 가짜로 만들고 이렇게 해서 사건을 만드는 거 아닙니까?
네네.
대북 송금 사건이 그렇게 밝혀진다면은 그 법들 다 필요하죠.
필요합니다.
그렇게 조작한 검사들 폐가망신 시켜야 돼요. 폐가망신.
갑자기 막 가슴이 떨려오는데요.
지금 박은정 의원이 막 난리치는데 박은정 의원이랑 친한 지금 어, 조국 혁신당 의원들 그리고 난리치는 조국혁신당 사람들 다 문재인 정권 때 청와대에 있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높은 자리에 있었던 사람 아니에요? 권력 갖고 있었던 사람 아닙니까? 다 권력 갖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검찰개혁 해야 된다고 박상기, 박상기 다음에 조국 전부 다 검찰 출신이 아닌 민간인 교수 출신 데리고 왔죠. 민정수석도 조국이 하고. 그래서 검찰개혁 됐습니까? 왜 그 좋은 인사들 데리고 검찰개혁 못했죠? 결국은 국회의원들, 우리가 이천 처음 출발할 때는 문재인 정권이 압도적이지 않았지만 그 다음 총선에서 압승해가지고 그때도 백팔십 석이었어요. 그 백팔십 석 민주당 의원들이 검찰개혁에 적극적이지 않았다. 음. 그 다음에 당시에 에, 조국 장관 뭐 이런 일이 벌어지고 후폭풍 두려워해서 청와대도 적극적이지 않았다. 그래서 검찰개혁이 안 된 겁니다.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법률이 하는 겁니다. 검찰개혁은 리더의 확고한 의지와 법률이 준비돼서 하는 거예요. 자, 지금 봅시다. 리더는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 겨-, 검찰개혁 의지가 없습니까?
다음에 민주당의 당대표는 정청래 아니면 박찬대가 될 텐데 이 두 사람이 검찰개혁 의지가 없습니까? 원내대표는 김병기입니다. 김병기가 검찰개혁 의지가 없습니까? 나머지 민주당 백팔십 명 검찰개혁 의지가 없습니까? 준비 다 해놨잖아요. 그런데 이진수가 지가 검찰개혁 하기 싫어서 뭐, 아, 싫어요 하고 뻗댄다고 안 됩니까 그게? 그냥 이진수는 갖다 쓰는 거예요. 검찰이 늘공이니까 그 중에서 한 명 갖다 써서 네가 그 조직을 한번 잘 해봐라. 왜? 지금 검찰은 리더가 없어요. 검찰총장이고 그 다음에 검찰총장 밑에 찐윤에 있었던 애들이 다 나가리 됐기 때문에 없습니다. 니라도 해서 뭘 만들어봐라. 이거잖아요. 이걸 왜 이해를 못해? 어? 이진수가 엇나간다. 그럼 내보내면 되는 거지, 차관이니까. 근데 이게 뭐 이진수가 뭐라고 이진수가 뭐, 뻗댄다고 뭐 뭐. 게다가 어제 무슨 뭐 법사위원회 봤냐 안 봤냐 그러는데 여러분, 윤석열이 청와대 면접 때 저 검찰개혁 음. 잘할 수 있습니다. 검찰개혁 제가 앞장서서 하겠습니다. 해놓고 뒤통수 쳤어요. 그러니까 만일 이진수가 법사위원회에 나와가지고 저 잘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 쇼하는 게 좋습니까? 오히려 검찰들이 검사들이 다 보고 있으니까 나라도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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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음. 그 조직을 내가 잘 잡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어? 이해가 안 가세요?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거지. 어? 아 물론 지금 어, 조국혁신당이나 박은정이나 최강욱이나 왜 그런지 알겠어. 그런데 그쯤 했으면 됐다는 거예요. 그쯤 했으면. 여기서 더 흔들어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다죠. 흔들어서 국정동력 떨어뜨리고 지지율 떨어뜨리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지금은 이미 늦었어요. 이, 지금 와갖고 봉하고 이진수를 하기 좀 늦었잖아요. 지금 내치면은 내치든 그냥 가든 계속 흔들기만 하면 지지율이 떨어지는데 어? 이럴 때는 아, 이 정도에서 우리 얘기는 아마 청와대든 이재명이든 다 전달됐을 테니까 이쯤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예요. 어? 그래서.